안 시켰으면 해요.
음, 뭐 예를 들면
뭐 이불 이불 개키라 하고 막 이불 조금 개키고 있으면은 또 뭐 시키고 또 다른 거 또 시키고 막 한꺼번에 막 몰아서 다 시키고 그러는 게 좀 머리가 <laughs> 안 돌아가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한꺼번에 너무 벅차다.
네.
예, 그래요. 아, 심정 이해해요.
엄마, 그런데 내가 뭐 책을 읽고 있으면 막 숙제를 또 해라 뭐 그런 그런 것 좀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왜 그 막 제가 알아서 할 수 있어 있으니까 좀 그런 그런 말은 좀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 이렇게 좀 믿어달라. 아, 그걸 다른 말로 하면은 에?
간섭하지 마라. 간섭하지 말라.
어?
간섭하지 마라.
아, 간섭한, 아, 이게 너무 간섭한다. 어, 그러면 이제 또, 그러면 어- 엄마한테 그러면 그걸 또 다른 말로 한번 표현하면 한번 어떤 표현이 있을까?
잔소리 하지 마.
어, 간섭과 잔소리. <laughs>
내 인생은 내가 살아요.
내 인생은 내가 살아요.
내 인생은 내가 책임진다.
음.
엄마, 저는요, 왜 용돈을 안 주시는 겁니까? 저한테도 제발 용돈을 주십시오.
아, 용돈을 좀 달라. 어, 그럼, 그럼 용돈 없이 그냥 이렇게 뭐, 빈대치고 사세요? <laughs> 예, 아주 재밌는 표현을 선생님이 썼습니다. 그래요. 뭐 주영이는?
맨날 엄마한테 빌려 쓰잖아요.
어, 저는요, 용돈 문제도 좀 있고 한데요. 중요한 건 엄마가 좀 밥을 먹으러 해요. 밥을 먹으러 가면요, 밥이 다 안 차려져 있고요. 숟가락만 놔져 있거든요.
아, 미안합니다. 넘어졌어요. 예.
네, 그러니까요, 밥을 좀 차리고 밥을 좀 먹으라고 했으면 좋겠어요.
어, 아, 그래요. 그래서 주영이가 직접 가서 엄마 도와줄 수도 있지 않았을까?
진짜야?
아, 제가 바쁠 때요.
아, 주영이가 바쁠 때.
진짜야?
아, 예, 그래요. 어, 그때 좀 속상할 수도 있죠.
밥 먹으라.
뭐, 그래요.
숟가락만 딱.
근데 뭐 할 때, 뭐 하다가 나왔어요?
친구랑 채팅할 때요. 아니, 친구, 그, 오랜만에요.
네.
저 이상한 친구랑 채팅을 하고 있는데요.
이상한 친구.
밥 먹으러 가라고 미안해 하고 딱 끊고 갔는데 엄마가 아무것도 안 해놓은 거예요.
어, 그, 아, 속상했어요.
<laughs> 그래갖고 좀 속상했죠. 네.
어, 그래요.
더 하고 싶었는데.
어, 다들 엄마를 이렇게 도와주면서 할 수 있는 마음은 있죠.
네.
그래도, 어, 그래요.
엄마, 저 책 좀 많이 사주세요.
내 거야.
아, 책.
네.
어, 평상시 책을 몇 권씩이나 사주시는데, 엄마가 책 많이 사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에, 근데요.
도서관이나 가라.
나도 연거.
어, 제가 읽고, 싶- 읽고 싶은 책을 안 사줘요.
저거도 한 권.
어떤 걸 읽고 싶은데요?
어, 그냥 엄마가 어떤 책?
한 권 정도는 사.
어, 아니요.
만화책? 예.
그거 말고요.
너 엄마가
뭐죠?
동화책.
너
엄마, 엄마가요.
전래동.
어, 제가 읽고 싶은 책을 정확히 알고 좀 사줬으면 좋겠어요.
아, 정확히 알고 좀 의견을 좀 엄마가 일방적으로 사주시나요?
그냥 어쩔 때는 물어보고 사주시는데요.
음.
근데 거의 안 물어보시요.
음, 엄마가, 그러니까 엄마는 나름대로 이렇게 골라서 좋은 책을 골라주신다고 사주시지만 그래도 의견을 좀 물어봐 달라.
네.
아, 그래요.
엄마, 제가 좋아하는 티비 프로 할 때요. 할 일 하고 있으면은 꼭 갑자기 할 일 하고서 다 봐라 그러시는데요. 제가요, 이렇게 티비 보면서도 잘 할 수 있으니까요. 앞으로는 이제 제가 이렇게 하게끔 해주시고 그렇게 해주세요.
아, 티비 보면서 공부하는 것도 문제 없다.
네.
아, 예?
동의합니다.
예?
동의한대.
동의해요.
아, 동의합니까? 예. 예?
에브리바디
아, 거기도 동의하고, 예. 예.
있잖아, 엄마. 그 저하고 야- 한 약속을 좀 지켜주셨으면 해요.
음.
무슨 약속?
어, 예를 들면 어떤 약속 때문에 속이 상했나요?
아니, 저번에요, 뭐 책 같은 거 사준다고 했는데요. 몇 주 내로 사준다고 했는데요. 한 달이 거의 넘어가는데 안 사주고
아, 아, 그 얘기를 혹시 엄마가 잊어버릴 수도 있었을 텐데 그 얘기를 혹시 하셨나요?
몇 번 했는데.
아, 몇 번 했는데, 어, 그 어린이날은 이유 하나만으로 더 이상 말문을 못 열었다.
똥꼬 할 텐데.
예. <laughs> 예, 그래요. 아, 아, 자, 우리, 우리 엄마들에게 이 한마디는 남기고 싶다.
잘 놀다 오라는 그런 거.
예.
엄마 사랑한다고요. <laughs> 네, 남겨주고 싶어요.
응?
사랑하고요. 잘 놀다 오세요.
어, 사랑해요.
어, 없어요.
자, 예. 네, 네, 민경.
엄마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끝이야.
그, 여러분의 마음을 모아서 엄마에게 원했던 이런 것들을 어, 충분히 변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잔소리하지 맙시다.
어?
잔소리하지 맙시다.
누구에게?
현준이.
모든 엄마들에게?
네 거냐?
예. <laughs>
자녀에게 잔소리하지 맙시다.
어?
자녀에게 잔소리하지 맙시다.
자녀에게 잔소리하지 마.
예, 그래요. 고맙습니다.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와. 민규의 쇼쇼쇼.
네, 민규의 쇼쇼쇼.